여러분 반갑습니다. 맹대표TV 채널의 맹대표입니다. 네, 지난 영상에서 미니지프 받은 영상 찍어 올렸었죠. 네, 오늘은 이 미니지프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네, 신차가는 뭐 업체마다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150cc로 들어가는 휘발유 미니지프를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뭐 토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차이가 나겠죠. 네, 전기로 가는 미니지프도 있고 휘발유로 가는 미니지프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휘발유를 선택한 이유는 전기 트럭이랑 똑같다 보시면 돼요. 이 캠핑이나 예를 들어서 어디 뭐 노지나 이런 데서 이렇게 아이들을 데리고 탄다든지, 아니면 일명 이 미니지프가 아빠들의 또 장난감이라고 불러오죠. 네. 근데 저희가 전기 트럭 타다가 배터리 다 되면은 다시 충전해야 되면 엄청 또 짜증나잖아요. 배터리 들고 빼가지고 올라가 충전하고. 하지만 저는 휘발유를 선택을 했습니다. 왜? 기름 떨어지면 채우면 되니까. 네. 엔진은 오토바이 엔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미니지프를 구매를 하고 alignment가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서 다행히 김해, 제가 부산 강서구에 위치하고 있는데 김해 바이크랜드라고 엄청 큰 대형 바이크 매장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바로 또 사장님께서 오셔가지고 탁송으로 실어 가셔서 수리를 하셔서 보내주셨습니다. 왜냐? 본네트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본네트 여는 거 간단합니다. 클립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본네트 열어보시면 여기가 기름통이고 여기 보시는 게 오토바이 배터리입니다. 그리고 이게 냉각수고, 그래서 여기도 오토바이 쇼바입니다. 그래서 오토바이 쇼바로 튜닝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네, 중간에 뭐 기름칠도 해주고, 한마디로 오토바이 부속품이 호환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그리고 밑에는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체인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체인. 중간에 체인이 짝짝짝짝 돌아갑니다. 네. 그래서 기름이 떨어지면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아직 기름 많죠? 여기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구매를 하시면 근처에 주유소 갈 수 있는 정도의 기름은 채워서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앞에 기름 한 10,000원치 채우고 뒤에 여기 한 10,000원치 채웠습니다. 처음 업어왔을 때. 그러니까 아직도 지금 오늘 타고 기름 한 번 정도 넣었네. 근데 아직까지 요 기름통 요 정도 나와 있습니다. 아, 요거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요 미니지프 구매 휘발유를 선택하시는 분은 무조건 요 추억의 뽁뽁이, 요 알죠? 요 뽁뽁뽁뽁 눌려가지고 기름 넣는 거, 요거 꼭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다이소 가면 한 2, 3천원이면 사죠. 이렇게 클립식으로 딱 풀면 그대로 들어가지고 앞에 들고 가서 뽁뽁이로 기름 아주 쉽게 누구나 손쉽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스페어 타이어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체인식으로 되어 있지. 그래서 저는 WD 같은 거, 윤활제를 운행 중에 체인 딱 돌아갈 때 여기다 대고 쫙 이렇게 뿌려줍니다. 예. 그럼 굳이 어렵게 하체 밑에 들어가 가지고 뿌릴 리가 없겠죠. 예. 또한 성인 2명이 거뜬히 탈 수 있는 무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몸무게가 90몇 킬로인데 얼마 전에 저하고 몸무게 비슷한 형님 한 분이랑 같이 탔는데 그냥 뭐 미니지프 있는 그대로가 이름 값합니다. 오르막길 경사 비포장도로가 각도가 한 요 정도 됐는데 그냥 막 치고 올라갑니다. 그냥 치고 올라가. 힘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는 것처럼 기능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저는 이제 풀옵션을 뽑았는데 유리창 이렇게 내려갑니다. 예. 바람을 다 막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유리창 내린 상태에서 운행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양쪽 백밀러 수동으로 조작 가능하시고요. 요거 사시면은 운행하는데 안 흔들리냐? 뭐 크게 안 흔들립니다. 왜냐하면 속도가 뭐 60km 이상 막 이렇게 엄청 빠르게 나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굳이 내려갈 일이 없습니다. 막 진짜 막 정말 빨리 달리다가 그 브레이크 밟지 않는 이상 바람이 이쪽으로 불겠죠. 그러니까 반대 방향으로 부니까 이 창문이 앞으로 내려갈 일은 거의 없습니다. 대신에 혹시 모르니까 이런 소소하게 다이소에서 자동차 문콕 방지 스펀지 같은 거 사셔가지고 이렇게 붙여 놓으시면 아무래도 이렇게 떨어졌을 때 유리 이 충격을 좀 완화해 주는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저는 붙여놨습니다. 그리고 핸들은 생각보다 저희 자동차 타는 것처럼 막 두 바퀴 반, 막 세 바퀴 이렇게 안 들어갑니다. 그냥 한 번 돌리면 끝이에요. 한 번 돌리면 끝이라서 처음부터 구매를 하셔가지고 풀악셀을 밟으면서 타시면 이 핸들 감 없으신 분들은 사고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파워 핸들입니다. 무파워 핸들이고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동차랑 똑같습니다. 여기에 P는 돼 있는데 실제로 파킹은 없습니다. 파킹은. 그래서 약간의 살짝, 아주 살짝 오르막길에는 1단 놓고 시동 끄시고 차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할 때는 후진기어 놓고 시동을 끄시고, 제일 안전한 건 고임목을, 미니 고임목을 사셔가지고 싣고 다니는 게 아주 최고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시동은 똑같이 이렇게 브레이크 밟고 여기에 이제 1단, 2단, 3단, N, 후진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브레이크 밟고 네, 시동을 겁니다. 시동을 걸고 여기 보이는 물리 버튼 빨간색은 클락션입니다. 클락션 소리도 꽤 큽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건 헤드라이트. 예, 저기 보이시죠? 헤드라이트. 그리고 요거는 좌측 깜빡이 소리가 들어옵니다. 우측 깜빡이. 그리고 여기 계기판. 요 계기판도 속도가 올라가는데 만약에 계기판이 안 된다 그러면 요 밑에 보면 왼쪽 뒷타이어 쪽에 볼트 체결 안쪽에 돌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그거는 담당자님한테 물어보시면 사진을 찍어 보내주실 겁니다. 아주 간단해요. 볼트만 쪼으면 이 센서가 이 계기판이랑 연결이 되어 있어서 아주 쉽게 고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출발할 때는 또 이제 첫 출발만 브레이크 밟고 기아 올리면 이렇게 2단 올라갔죠? 2단 출발해도 되고 내리면 1단 출발해도 됩니다. 기아 내릴 때는 브레이크를 밟고 내리는데 출발할 때는 이렇게 출발하죠. 출발할 때는 그냥 엑셀 놓고 손으로만 밀고 또 엑셀 밟고 2단이죠. 2단에서 또 기아 올리고 3단. 기아는 1단, 2단, 3단까지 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브레이크 밟고 다시 기아 변속할 때는 2단, 1단, N단, 후진, 엑셀 밟습니다. 생각보다 초반 토크는 빠릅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브레이크는 10점 만점에 제가 볼 때 한 4점 정도밖에 안 됩니다. 브레이크 튜닝 할 수 있는가 모르겠네요. 네, 그거는 제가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잔진동이 심해요. 이게 휘발유 차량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때는 이 엉덩이의 울림이 진동이 상당히 심합니다. 약간 오프로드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이런 것도 뭐 하나의 뭐 또 재미라고 생각하고 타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핸들이 이게 다예요. 예, 이게 다라. 중간 기점에서 한 6시 방향 끝이에요. 그래서 차는 작은데 요 정도 2차선 공간에서도 보세요. 최대한 가쪽으로 붙어 가지고 핸들 다 돌렸습니다. 이 보편적인 2차선입니다. 다 걸리죠. 예. 그러니까 무턱대고 차가 작고 도로가 크니까 원킬에 돌아진다라고 생각하고 엑셀 팍 밟으셨다가 바로 뒤받습니다. 큰일 납니다. 천천히, 예, 천천히 감을 잡고 다시 한번 뺐다가 앞으로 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무리 뭐 어른 장난감이라 하지만 어찌됐든 자동차로 들어가기 때문에 조심히 타셔야 돼요. 아까 낮에 저희 동네 경찰분이 헬멧 쓰고 타라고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번호판은 이게 레저로 들어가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륜차로 들어가지 않아 가지고 번호판은 안 들어집니다. 보험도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도로에서 조심히 타셔야 됩니다. 갓길로 붙어 가지고 헬멧 쓰고 타시는 거는 괜찮아요. 하지만 시내 주행 저 큰 도로 그런 데는 나가시면 안 돼요. 저는 그냥 요 저희 동네가 쫓겨내 가지고 요 동네에서 이렇게 갓길로 잘 붙어 갖고 타는 거기 때문에 뭐 크게 뭐라 안 하시더라고요. 예.
그리고 요 소소한 꾸미는 재미가 있습니다. 무슨 꾸미는 재미가 있냐? 또 보시면 <laughs> 요 기본적으로 스티커는 챙겨주더라고요. 요 스티커랑 요런 별 모양 같은 거. 예. 그리고 요런 노 101. 그리고 요 앞에 보시면 요 공룡, 요런 거는 제가 알리에서 2,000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예, 구매를 하고 야전삽 기가 막히죠? 예? 모둠차가게 케이블 타이로 꼭 묶어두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저 헬멧 5만원짜리 군용 헬멧 사놨는데 하루 만에 잃어버렸습니다. 고새 누가 요 딱 걸어놨는데 들고 가붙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알리에서 16,000원 주고 장난감총 요런, 예? 요런 컨셉, 약간 어찌 보면 인민군 스타일이죠. 뭐 잘못하면 이거 빨갱이로 오해받을 수도 있어가지고 원래 태극기 달았는데 이 태극기는 우리 와이프가 쪽팔린다고 떼라 해가지고 제가 일단은 떼놨습니다. 그리고 시리얼 넘버, 예, 차량용 넘버 스티커, 뭐 이런 느낌입니다. 저는 아주 바이크보다 재밌게 잘 타고 있습니다. 예, 재밌게 잘 타고 있고 만족도는 100% 중에 한 80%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속도가 조금 많이 안 나가고 저 번호판을 못 달고 저 속도가 느려서 시내로 못 나가는 그 단점은 있지만 동네에서 목욕탕 갈 때 내 아이 태우고 소소하게, 그리고 조카들 오면 태워주는 정도? 초등학교 저학년 2명 정도는 그냥 옆자리에 태워서 성인이 운전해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면허증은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운전면허증은 있어야 돼요. 그리고 길이가 1m 90 정도 나옵니다. 1m 90 정도 나오기 때문에 생각보다 길이가 커요. 그래서 어린이들은 절대 태우시면 안 됩니다. 그러다가 사고 나면 큰일 나요. 보험 안 되고. 예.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혹시라도 제가 영상에서 빼먹은 부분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구매처라든지 그리고 뭐 금액이라든지 그리고 뭐 기름이 얼마나 들어가는 것부터 시작해서 부가적인 부분들 댓글창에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미니지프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편에는 이 미니지프를 제 타스만에 이제 픽업 트럭에 어떻게 실는지 제가 오늘 사다리 주문해 놨거든요. 그래서 바로 고정을 시켜서 이제 어떻게 이제 제가 캠핑을 갈 건지 트럭에 실는 모습 또 영상 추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